이 영화는 딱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는 영화입니다. 전형적인 한국형 푼수 코미디. 한국형 푼수 코미디가 뭐가 있었지? 뭐 가문의 영광, 두사부일체, 조폭마누라. 이 영화들의 특징이 뭐 현실성, 응, 버려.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게 되는 코미디 영화잖아요. 이 영화가 딱 그 정도 영화예요. 다만 앞서 말씀드린 영화들과 다른 점, 신파가 없고 불편한 개그가 없다. 굳이 장점이라면 장점이죠. 하지만 모두가 보기엔 추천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영화입니다. 그럼 이 영화 망작인가요? 글쎄, 제가 뭐 망작의 기준이 너무 많이 높아졌어요. 뭐 이 영화가 못 만든 건 맞는데 망작이다라고 하기엔 아주 그냥 한 요만큼 약간 되게 애매모호해요. 아직도 지금 리뷰를 찍는 이 와중에도 좀 고민입니다. 아, 웃기냐고요? 이 영화 안 웃겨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코미디 영화인데 하나도 안 웃기네. 아, 망작인 것 같습니다. 이 영화 망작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리는 영화는 오케이 마담입니다. 이 영화 개인적으로 예고편을 처음 봤을 때 뭐 컨셉도 그렇고 딱 그냥 적당히 우스꽝스러운 뭐 볼만한 그런 코미디 영화, 뭐 나쁘지 않은 영화가 나오겠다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이 영화를 막상 보니까 그냥 나쁘지만 않을 뿐이에요. <laughs> 영화에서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. 뭐 할 얘기라고 해봐야 결국 단점밖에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은데, 일단 스토리의 개연성 뭐 엉망이죠. 뭐 근데 코미디 영화에서 현실적인 스토리에 뭐 어떤 굉장히 논리 정연한 스토리, 사실 이런 거를 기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야, 저 정도까지는 아닌데 저건 너무 구라가 심하다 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아야 되거든요. 아무리 코미디라도. 근데 이 영화는 현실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이야기가 전개되는 방식도 굉장히 어설프고 유치해요. 정말 엄청 유치해요. 근데 유치하더라도 그럴싸하면 볼만하죠. 근데 그럴싸하지도 않습니다. 주인공들이 신나는 상황이야. 근데 관객은 안 신나. 주인공들이 위기를 느끼는 상황이야. 근데 우리 관객들은 위기를 못 느끼겠어. 주인공들이 지금 멋있어. 근데 안 멋있게 느껴져요. 뭔지 아시겠죠? 영화가 묘사하는 영화 속 세계가 유치하고 장르도 유치하고 상황도 유치해도 진지하지가 않으니까 웃기지도 신나지도 놀랍지도 않은 그냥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을 뿐이에요, 스크린을. 앞서 설명드린 가문의 영광, 두사부일체, 조폭마누라는 아무리 유치하고 어설퍼도 좀 진지한 구석이 있었어요. 하다못해 얼마 전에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극한 직업도 치킨집을 어떻게 경찰들이 말이 돼야지 저게 하지만 진지하니까 관객들이 몰입해서 보잖아요. 여기서 말씀드리는 진지하다라는 건 스토리가 진지하다라는 게 아니라 관객들이 영화를 진지하게 볼 수 있는 그 분위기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그 포인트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캐릭터가 현실적이라거나 아니면 상황이 현실적이라거나 혹은 굉장히 말이 안 되는 상황이지만 아, 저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설득력이 강한 어떤 사건이라거나 뭐 등등. 근데 이 영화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웃긴 상황들을 쭉 배치를 해놓고 영화에 필요한 상황, 영화에 필요한 코미디, 영화에 필요한 캐릭터, 영화에 필요한 대사, 이걸 대충대충 이렇게 뿌려놨을 뿐이에요. 그러다 보니 이 영화는 단점이 좀 더 부각될 수밖에 없죠. 하지만 이 영화는 서프라이즈 TV나 가벼운 소재의 일일 드라마를 보는 느낌으로 본다면 뭐 그냥 그런 대로 볼 수 있어요. 실제로 극장에서도 많은 아주머니 분들이 유쾌하게 보시고 나오시더라고요. 하지만 영화를 보러 가는 관객들이 일일 드라마 보겠다고 극장에 가는 건 아니잖아요. 배우들 얘기도 굳이 하자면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다 실망스럽습니다. 그리고 이제 쭉 이렇게 캐스팅 리스트를 보시면 대충 각이 서죠. 예. 그 중에서도 극을 이끌어가야 하는 엄정화 씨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많은 부분에서 아쉬움이 컸습니다. 그 연기력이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영화 속 캐릭터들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상황에만 놓이고 말도 안 되는 주장만 하기 때문에 그래요. 아무리 과장된 코믹 캐릭터라고 해도 뭔가 배우들이 아, 이 캐릭터는 이런 요소가 있구나, 진지한 부분이 이런 게 있구나, 거기에 몰입해서 그런 진지함을 이끌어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캐릭터지만 뭐 실제로 있을 법한 캐릭터를 연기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너무 터무니없는 상황, 너무 터무니없는 캐릭터들을 만나면 배우들이 어떻게 연기를 하냐? 과장되게 연기를 해요. 현실성이란 건 어차피 눈곱만큼도 없으니까 차라리 오버해서 과하게 연기를 하자. 과하면 이런 행동, 아, 쟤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고, 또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연기는 잘하는 연기가 아니라 못하는 연기, 오그라드는 연기, 보는 사람이 좀 부끄러워지는 연기, 이런 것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. 정말 딱 그 전형을 보여준 영화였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전형적인 한국형 푼수 코미디 좋아하시는 분들 뭐 많이 계시거든요. 뭐 그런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다 말이 안 돼요. 상황도, 캐릭터도, 사건도, 이야기도 뭐 다 말이 안 돼요. 예. 근데 뭐 코미디 영화가 뭐 그런 것까지 일일이 따져야 뭐 합니까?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게 코미디지 뭐 하는 마음으로 가볍게 보신다면 정말 깃털보다 가벼워야 됩니다. 저희 집 고양이 털보다 가벼운 마음으로 이 영화를 보셔야지 재밌게 보실 수 있어요. 근데 뭐 저는 하나도 안 웃기고 안 재밌어서 뭐 액션도 뭐 그런 대로 예, 볼만했습니다. 예. 근데 딱 봐도 뭐 대역인 게 티나죠. 아예 영화 속 대사에도 그게 나와요. 영화는 다 대역이야 라는 대사가 아예 그냥 영화에서도 나옵니다. 이 영화 스스로를 스스로가 디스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? 아무쪼록 그런 아쉬운 영화였고요. 영화 보고 오신 분들 계시다면 예, 여러분들의 피해 사실을 <laughs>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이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물론 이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그런 영화가 좀 많이 나주길 바래요. 예. <laughs> 다음에 만나요. 안녕.